시인 이상과 윤동주, 화가 이중섭 등 내로라하는 예술인들의 거주지였던 서촌. 그들의 흔적과 함께 길 따라 한적함과 옛 정취를 물씬 풍기는 정겨운 마을이죠. 그리고 지난 이천십칠 년 서촌 한편을 오랫동안 지켜온 한 건물이 서울시 최초의 우수건축자산으로 탄생하며 이곳을 찾는 이들에게 새로운 즐거움이 되고 있다는데요. 좁은 골목길에 있는 붉은 건물, 체부동 성결교회입니다. 이례적으로 교인들이 먼저 건물 매각을 제안하고 서울시에서 적극적인 검토 후 매입하여 지금에 이르렀다는데요. 이곳을 지켜야 했던 이유 무엇이었을까요?
서촌이 사람들이 이제 그 인구가 좀 줄어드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 따라서 교인들도 줄어들고 있었는데 그때 마침 이제 서촌이 유명세를 타면서 이제 외부에서 이제 서촌을 방문하시는 분들이 많아졌고요. 펍이라든지 맥주집이라든지 뭐 공연장이라든지 등등을 어, 용도로 해서 매각 의사를 타진해온 경우가 있었는데, 아, 오랫동안 교회 건물로 썼던 이, 어, 건물을 어, 그런 식의 용도로 그 쓰는 거는 옳지 못하다, 이런 판단을 하셨던 것 같고요.
새 성전에 대한 성도들의 강한 염원은 계속됐고 마침내 천구백삼십일 년 체부동 한복판에 이 층의 붉은 벽돌교회가 세워졌습니다. 당시 조선의 옛 건물들이 즐비했던 곳에 우뚝 솟은 붉은 벽돌로 이루어진 화려한 양옥 한 채는 묘한 어울림으로 자리했는데요. 그러나 천구백사십삼 년 교인이 많다는 것을 꼬투리 삼은 일제에 의해 교회는 강제 폐쇄당하고 빵 공장으로 쓰이기도 했지만 광복이 되자마자 교회 문을 열었습니다. 이후 증축을 거치며 지금까지 한자리를 지켜오고 있는 체부동 성결교회. 그간의 흔적들은 교회 건물 곳곳에 고스란히 새겨져 있었습니다. 지금은 창문이 된 이곳은 천구백삼십일 년 신축 당시 유교적 풍습에 따라 남녀가 따로 출입하기 위해 만든 별도의 출입구였죠. 무엇보다 눈에 띄는 건 붉은 벽돌. 특히 때마다 다르게 사용된 벽돌 쌓기 방식이 한 건물에 담겨 있는 겁니다. 매입 후 옛 모습을 간직한 채 시민을 위한 공간으로 새 단장을 마친 체부동 성결교회. 새 것보다 옛 것을, 없애는 것보다 지켜 보존하고자 했던 사람들의 마음이 함께 만들어낸 결과였습니다.